안녕하세요. 연두색 푸딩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니어처 작품을 소개해 볼 건데요. 총 이렇게 있어요. 네, 이거 첫 번째 작품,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체리 케이크인데, 네, 접시는 아이클레이 제작이고, 이거는 천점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첫 번, 첫 번째는 체리 케이크, 두 번째는 도시락인데, 주변이 너무 어두운 점은 양해를 부탁드릴 거예요. 이건 이 통은 아이클레이 제작, 그리고 소시지 표현하려다가 완전 빵이 됐어요, 빵. 빵같이 생긴 소시지 여기 두 개와 계란 후라이, 밥, 맘냥점토 밑에 있고, 이거 딸기. 딸기고, 이거 미니어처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만든 딸기 컵케이크. 여기 보시면 딸기 토핑이 있어요. 어, 잠시만요. 네. 이거 초코칩 케이크예요. 그 다음은 이거. 이거는 허니브레드인데 하울님께 구매한 디아이와이로 만들었어요. 제 영상 보시면 하울님께 구매한 그 디아이와이 만들기 있을 거예요. 이거는 체리인데 레진 발라야 예쁜데 지금 에이, 네, 바르지도 않고. 어, 잠시만요. 네, 죄송해요. 저희 오빠가 돌아와가지고. 네, 그 다음은 제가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이건 초코브레드. 이렇게 있고, 이것도 초코브레드인데 이거랑 색깔이 달라요. 이거 잠시만요. 이거는 윤희님이 도와주신, 만들면서 윤희님이 많이 도와주신 생크림 과일 케이크입니다. 네, 이렇게 작품이 있고요. 이상 연두색 푸딩이었습니다. 안녕.